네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네, 다시 한번 불닭볶음면 리뷰해볼 거라고요. 리뷰해볼 겁니다. 네. 면은 이미 다 삶아왔고요. 네, 삶아온 게 제일 편합니다. 네. 뭐, 면은 그야 뭐. 그냥 삶았던 거 가져왔고요. 네. 오늘의 하이라이트, 오늘의 특별 손님, 특별 추가는요. 네, 고추장, 고추장, 고추장 넣을 거예요. 맛있겠어요. 다 들어간 것 같은데, 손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넣을 거예요. 네, 이따가 저희 엄마도 드릴 거고요. 네, 다음에 제가 스마트폰 사면요. 네, 이제 이 채널은 네, 접고요. 이 채널은 접고요. 네, 다른 채널을 구할 겁니다. 오, 맛있어요. 좀 더럽다고 생각하시지만요. 이게 제 먹는 방식입니다. 일단 비벼가지고 엄마 드리고 오려고요. 볶음면입니다. 이거 고추장 넣으면 고추장 볶음면 되겠네요. 네, 다시 한번 리뷰하고요. 네, 이거 먹고 네, 주의사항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제가 스마트폰 사면요, 다른 채널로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채널은 이제 접고요, 다른 채널로. 이건 먹는 게 아닙니다. 저희 엄마 드리려고요. 떨어져 이 자식아. 저희 엄마는 짠 걸 잘 못 드셔요. 뭐 이 정도? 아닌가 좀만 더 드릴까? 아, 3분째만 먹었다? 먹어야 되는데. 뭐 이 정도 드리고 오겠습니다. 뭐 있으세요? 왔어요. 네, 1분 정도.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. 고추장 넣고요. 고추장, 고추장, 초장, 초장, 고추장, 초장, 초장. 이 정도만 한번 넣어보죠. 으앙, 맛있겠다. 제가 매운 걸 좋아하거든요. 잘 먹어요, 매운 거. 아, 고추장 냄새하고 그 냄새가 섞였다. 와우, 머리 아파. 자, 어디 한번 보실까요? 네. 오, 뭐 매운맛은 뭐 엄청나게 시뻘겋고요. 아우, 더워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매우면 좀만 더 넣고요. 맵다. 솔직히 맵네요. 음? 엄마 들고 나는지 좀 적네요.
이게 청양고추하고요. 이게 들어가가지고 매운데 고추장 넣으니까 좀 양심, 좀 사실적으로 매운 것 같아요. 매운 걸 잘 먹는다 쳐도 그건 좀 아니에요. 그리고 유튜브 종류 마루TV님도 있는데 그 님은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된대요. 먹으셔야 됩니다. 그분은. 근데 다른 사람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우유랑 같이 먹으시는 거 권장합니다. 이것보다 더 매운 영상이 있습니다. 더 맵게 먹은 방법이 있어요. 첫째, 불닭볶음에다 고추장을 넣으세요. 두 번째, 불닭볶음 두 개 사가지고 하나는 두 개 같이 삶아주고요. 하나는 드시고요. 소스 후레이크하고 액상스프 두 개 있잖아요. 다 넣어요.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시대님 영상 가시면 진짜 캡사이신 핫소스 뭐 그런 거 내가 뭐 불닭 가면 되고요. 다 먹었어요. 음식이 좀 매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끝내겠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 오겠지만요. 어쨌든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